예수님의 부탁, 그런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이 있는 장면은 예수님이 부활하셔서 나타나신 그런 장면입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금방 하늘로 올라가신 것이 아니라 이렇게 사람들에게 나타나셔서 사랑하던 제자 베드로를 향해서 우리 주님이 질문합니다. 세 번씩이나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그렇게 질문합니다. 그리고 질문뿐만 아니라 우리 주님이 부탁을 하시는데, 저는 이 대목을 보면 우리 주님이 베드로에게만 세 번 질문하신 것으로 끝나지 않고 우리 주님이 오늘 우리들에게 오신다면 똑같이 우리들에게 그 질문을 하실 것이라, 그런 생각을 합니다.
아멘.
아무개야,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그렇게 물으실 것입니다. 오늘 이 주님의 물음, 이 물음을 생각하면서, 그러면 우리 주님이 오늘 이 자리에 오셔서 물으신다 그러면 우리가 대답해야 될 것 아닙니까?
아멘.
나한테 우리 주님이 네가 날 사랑하느냐 그렇게 물으시면 베드로처럼 거침없이 네, 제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그렇게 말할 수 있어야 됩니다.
아멘.
우리 가슴이 주님을 향해서 늘 준비되어 있고 주님을 사랑할 마음이 있어야만 대답이 가능한 그런 일입니다.
아멘.
감히 우리 주님 앞에 사랑하지도 않으면서 주님 사랑합니다, 그럴 수 없잖아요. 우리 주님이 이렇게 베드로에게 세 번씩이나 질문하고 부탁한 데는 이유가 있는데, 그 첫 번째는 베드로야, 값어치 있게 살아라, 그런 의미가 담겨 있다고 봅니다.
아멘.
주님은 우리를 우리 주님의 핏값으로 우리를 사셨기에, 그래서 주님이 핏값을 치른 그런 대가, 그걸 사랑으로 우리 주님이 요구하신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과 저를 우리 주님이 십자가에 피 흘려 돌아가심으로 우리를 위해서 값주고 주님이 우리를 사셨다, 그런 말이죠.
아멘.
오늘 그래서 요한복음 21장에서 오늘 본문 속에서 우리 주님이 사랑하던 제자 베드로를 향해서 나타나셔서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너 그 이전에 나한테 사랑한다고 고백했던 그 사랑 변하지 않았느냐? 너 값어치 있게 지금 살고 있느냐? 내가 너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고 돌아간 그 값어치 있는 그런 삶을 살고 있느냐? 우리 주님이 그렇게 묻는 겁니다.
아멘.
양을 먹이는 일은 어렵고 중요한 일이기 때문에 옛날에 베드로가 예수님 따라다니면서 시키는 대로만 하던 그 자세로는 베드로 열정은 있는 사람이지만 어렵겠다 생각하니까 우리 주님이 베드로한테 딱 핵심적인 질문을 한 거예요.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너 내 양 맡길 만큼, 양떼를 먹일 만큼 그런 사랑이 내게 있느냐? 그런 말. 베드로에게 새롭게 주의를 환기시켜서 지금까지도 베드로가 예수님 공생애 동안 따라다닐 동안 예수님의 제일 머릿제자라고 불려진 것처럼 정말 훌륭한 열정적인 그러한 예수님의 제자였지만 예수님의 십자가 지을 때 아주 처절하게 실패하고 모른다고 하고 계집종 앞에서 세 번씩 부인하고 닭이 울고 그런 베드로에게 이제 부활하셔서 우리 주님이 나타나셨습니다. 주님이 세상에 양떼들을 남겨두고 하늘로 올라가셔야 되는데 그 전에 당신을 따라다니면서 사역했던 베드로에게 이 중차대한 사명을 맡겨야 되기 때문에 다시 다짐받는 거예요. 확인받는 거예요. 그 전에는 예수님 따라만 다녔지만 지금은 이제 예수님이 승천하시고 나면 베드로가 모든 책임과 그 모든 사역들을 다 감당하면서 베드로가 이제 짐을 지고 가야 되겠기에 우리 주님이 베드로에게 이런 중대한 이제 사명을 맡기면서 그러면서 이제 질문한 거지. 우리 주님이 맡긴 양떼들은 어떤 양입니까? 그 양은 예수님이 몸버려 피 흘려 값을 치르고 산 그 양들. 그러니까 우리 주님이 너무너무 소중하게 여기는 그 양들, 그 양을 내가 먹일 수 있겠느냐 그런 말이에요.
아멘.
우리들 때로는 우리 자신들을 생각할 때 어떤 때는 자기 자신이 참 보잘것없다고 생각할 때가 있을 수 있는데 예수님과 관계를 연결하고 보면은 우리 자신들은 보잘것없는 존재가 아니라 예수님께서 생명을 담보했어요. 그 값을 치르고 사신 그런 존재들이에요.
아멘.
오늘 본문 말씀 속에 우리 주님이 양떼를 맡기실 때 잘나고 똘똘한 양만 맡기겠다 그러지 않으셨어요. 모든 양을 다 포함해서 베드로에게 이제 맡기시는 거예요.
아멘.
믿음이 약한 사람, 믿은 지 얼마 안 된 사람, 방황하고 낙심한 사람 다 포함해서 우리 주님은 틀림없이 섬기라고, 그들을 사랑하고 품고 가라고 우리 주님이 그렇게 베드로에게 이 사명 전수식을 지금 하시는 거예요.
아멘.
부활하신 우리 주님이. 주님이 피값으로 사셨기 때문에 값어치 있게 살아야 되는데 우리 주님이 내 양을 먹이라 그러실 때 베드로에게 그 내 양을 먹이라 그 말씀은 값어치 있게 너 살아라 그런 말이에요.
아멘.
이 말씀 속에 넓게는 우리 모두에게 오늘 우리들에게도 포함된, 그래서 우리가 감당하기 힘들지만 때로는 이게 우리 주님이 나에게 주신 그런 거룩한 사역이라고 하는 것을 믿기 때문에, 알기 때문에 우리는 그런 주님께서 맡겨주셨다 생각하는 일들을 조금씩이지만 감당하면서 나가는 거지.
아멘.
내 믿음도 추스르기 어렵고 변변하지 못한 그런 우리 자신들은 어떤 때는 그렇잖아요. 한없이 약해져서 막 다운되어서, 아니 십자가 앞에서, 십자가 져야 될 상황 앞에서 계집종이 물을 때 모른다고 그렇게 했던 예수님의 이제 수제자가, 대사도 베드로가 그렇게 나약한 모습. 그 인간이 이렇게 한없이 강할 수 있고 또 한없이 약할 수밖에 없는 존재가 바로 우리 인간들입니다.
아멘.
근데 우리 주님이 내 양을 먹이라고 하는 말씀, 비록 실패했던 베드로지만 그 주님의 핏값으로 그렇게 사신 내 양들을 먹이라는 거예요. 주님은 부활의 몸으로 지금 곧 이제 떠나시게 될 텐데, 주님이 떠나시면 베드로가 다짐했던 그 사랑은 누구를 대상으로 사랑하겠어요? 우리 주님이 맡긴 양떼를 대상으로 사랑하는 거죠. 여러분이, 제가 우리 주님이 핏값으로 사신 그런 하나님의 백성들. 두 번째, 우리 주님의 부탁 속에는 실천하라고 하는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네 사랑을 좀 보여다오. 그런 뜻이 담겨 있는 거지요. 베드로의 믿음과 사랑이 입술로 하는 고백이나 마음의 다짐만이 아니라 몸소 실천으로 보여주기를 우리 주님이 요구하는 거예요. 대개의 경우 우리도 주님 사랑합니다 찬송하기도 하고 기도하기도 하고, 그렇지만 주님 사랑합니다 그렇게 입으로 고백하기도 하고, 그러나 주님은 나는 내 말을 다 그대로 액면 그대로 받아들일 수 없으니 보여달라. 우리 주님이 우리에게 오신다면 베드로에게 요구하셨던 대로 그러실 거예요.
왜냐하면 베드로가 그렇게 대단했던 베드로가 어이없이 넘어지는 걸 우리 주님이 보셨으니까요. 지금까지 신앙생활하면서 한 번도 하나님을 원망해보지 않았지만 그래도 저도 넘어질 수 있는 연약한 인생이기 때문에 우리 주님은 반드시 질문하실 거예요. 베드로에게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책임이 있게 네 사랑을 좀 보여달라. 우리 주님이 저한테 요구하세요. 우리 주님이 여러분 각자에게도 다 요구하실 거라. 여러분은 신앙생활하면서 얼마나 마음속에 우리 주님이 주시는 그런 사랑과 감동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하심으로 살아가십니까? 주님에 대한 사랑은 구체적으로 나타낼 수 있고 표현될 수 있어야 되는데, 요한복음 3장 16절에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우리 인간을 얼마나 사랑하셨는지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셨어요. 우리를 위해서 죽게 하신 것은 하나님의 지극하신 사랑하심의 완성이었어요.
아멘.
그렇게 우리들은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사랑을 늘 확인합니다. 나를 위한 십자가임을 확인하면서, 그러면서 우리 몫의 십자가를 우리 주님께서 우리들에게도 각자의 몫의 십자가를 요구하십니다. 그게 오늘 본문 베드로를 불러서 세 번씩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물으시는 그런 대목, 그 우리들에게 그대로 적용할 수 있는 그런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열매를 보면 그 나무를 알 수 있다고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나무는 믿음이라고 하면 열매는 신앙 생활을 뜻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진실된 믿음은 생활 속에서 진실된 열매가 맺혀져야 그 믿음이 진실하다고 하는 것을 그렇게 주님, 제가 성령의 열매를 맺듯이 이렇게 믿음의 열매를 맺어가는 것들을 주님께 올려드려야 됩니다.
예수님이 어느 날 제자들과 함께 길을 가시다가 무화과 나무를 바라보시면서 무성한 잎을 보나 덩치는 있는데 열매가 있을 것 같은 기대를 안고 그 나무에 다가갔지만 열매가 없는 거예요. 그 품위를 보아서 있어야 할 만한 그런 열매는 없고 잎사귀만 무성한 그런 무화과 나무를 보면서 그러면서 주님이 탄식했던 그런 대목을 우리들 기억해야 됩니다. 그러면서 우리 모습이 열매 없는 무화과나무, 잎사귀만 무성한 무화과나무가 되지 않기 위해서 우리가 주님께 열매를 어떻게 맺혀드려야 되나 그걸 생각해야 됩니다. 부활하신 우리 주님이 베드로에게 나타나신 것처럼 부활하신 우리 주님이 우리의 삶에 오늘 다가오셔서 이 메시지를 주고 계십니다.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베드로한테 질문한 그 질문을 똑같이 우리들에게. 그러면 우리 주님이, 베드로가 네, 제가 주님 사랑합니다. 그러면 뭐예요? 내 양을 먹이라고 그러시죠.
주여.
부활하신 주님은 저와 여러분을 향해서 실천하라고 요구하십니다.
아멘.
사랑은 많은 다양성을 갖고 있기는 한데 한마디로 정의하기는 어렵지만 성경에서 말씀하는 사랑은 수고와 희생과 오래 참음이 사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멘.
사랑을 하면 사랑의 속성은 가까이 있고 싶어하고 무언가를 주고 싶어하는 게 사랑의 속성입니다. 예수님은 오늘 저와 여러분을 향해서 보여달라고 베드로에게 질문했던 그 질문을 똑같이 우리들에게 하시는 줄 믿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그럴 때 나는 어떻게 주님께 사랑 표현을 할 것인지, 남에게 나 거리에 나가서 뭐 하는 것도 필요하지만 내가 우리 주님께 골방에서 나는 2018년은 어떻게 주님과 묵상하면서 지내야지, 그런 계획이 있다면 그거 최고의 주님이 기뻐하실 사랑의 모습일 거예요.
아멘.
저는 모르죠. 여러분이 어떤 탤런트가 있는지, 어떤 걸 주님께 드릴 수 있는지, 어떤 걸 사랑을 주님께 표현할 수 있을지. 성령님이 여러분 마음에 찾아오셔서 말씀하시는 그것을 주님은 지금 받기를 원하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마지막 오늘 본문 속에서 우리 주님의 부탁 속에는 사나 죽으나 우리는 주님의 것이라고 하는 그런 인식을 꼭 가지라고 하는 그런 부탁을 우리 주님이 베드로에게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그렇게 물음 속에 담겨 있듯이 오늘 우리들에게도 우리 주님이 오시면 주님, 사나 죽으나 저는 주님의 것입니다.
아멘.
그런 고백을 우리 주님은 듣기를 원하시는 줄 믿습니다.
주여. 아멘.
예수님의 부탁이 아니라 우리 고백을 우리 주님이 듣기를 원해요. 주님이 부탁하실 때는 우리가 어떤 고백을 주님께 올려드리는 걸 원하실까? 로마서 4장 18절에 보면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라.
아멘. 아멘.
그렇게 바울은 고백합니다. 이런 고백은 생명을 구원해 주신 우리 주님에 대한 우리들의 고백이 되는 거지. 생명의 은인이신데 우리 주님 부족하지만 제가 주님 것입니다. 그런 고백이 있어야 된다는 거지.
아멘.
십자가를 지는 일이 쉬운 일만 우리들에게 주어지겠어요? 우리의 믿음의 분량과 우리의 영성과 우리가 하나님, 우리 주님께 얼마나 가까이 지근거리에 가 있느냐에 따라서 우리에게 부여되는 십자가가 어떤 경우는 무거운 것일 수도 있지. 어떤 때는 그 십자가 내 십자가 아닌 거라고 생각하면서 그러면서 지고 싶지 않을 수도 있을지도 몰라요.
주님이 원하시면 순종하는 그 길을 따라가는 것, 그게 오늘 예수님의 부탁과 질문 속에 다 담겨 있는 줄 압니다.
아멘. 아멘.
때때로 하나님의 일을 하다 보면 그러면 아, 이게 나한테 주어진 내 몫의 십자가가 맞나? 그럴 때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물론 기도하고 어떤 일을 하지만 처음부터 이렇게 가려고 하지 않은 길인데 어떻게 가다 보니까 여기 와 있네? 이게 내 몫의 십자가가 맞나? 내 짐에 맞나? 우리 주님이 내 멍에는 가볍다 할 때 그 멍에 크리스토스, 내가 질 수 있는 그런 마땅한 내 짐인가? 그렇게 생각할 때가 있다 이 말이에요. 우리 주님이 분명 주시는 것이 성령님을 통해서 깨닫게 되는데 아니라고 끝까지 부정하면 그건 주님을 따라가는 성도요 제자의 도리가 아닌 거지. 하나님은요, 가장 약한 자를 들어서 강한 자를 부끄럽게 하고 미련한 자를 택해서 지혜 있는 자를 부끄럽게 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아멘. 아멘.
나 같은 부족한 자를 들어서 하나님께서 맡기시는 일을 감당할 수 있도록 은혜 주시고 깨닫게 하시고 믿음 주시고 고비고비 그런 고비마다 하나님이 우리를 붙잡아서 다시 세우시며 이렇게, 아니 십자가 앞에서 당신이 지시는 십자가 앞에서 처절하게 실패했던, 도망쳤던, 비겁했던 제자 베드로에게 나타나시는 예수님이 우리가 우리 주님을 아는데 우리를 버리시겠어요?
아멘.
우리 주님은 우리를 버리시지 않고 붙드신다.
아멘.
우리 주님의 일을 맡기시기를 원하신다.
아멘.
우리를 보배롭고 귀한 존재로 질그릇같이 깨질 수밖에 없는 연약한 인생들, 이 그릇 속에 보배를 담으셔서 보배 되시는 우리 주님을 우리 속에 담아서 성령님이 시키시고 일하게 하시고 말씀하시고 역사하심 따라서 우리는 일하는 거예요.
아멘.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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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아멘, 아멘, 아멘.
내가 하는 게 아니라.
주여.
성경 인물 중에 보면 하나님의 일을 많은 일을 맡길 때 모세가 그랬어요. 하나님, 나는 늙고 말이 어눌해서 하나님의 일을 어떻게 다 감당하겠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어떻게? 아론을 붙여주잖아요. 말 잘하는 아론 있지 않냐? 하나님이 다 대비책이 다 있어요.
할렐루야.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슨 일을 시키실지 하나님 말씀하시옵소서 종이 듣겠나이다.
주여.
그러면서 우리는 가는 거지.
아멘. 아멘.
몸을 의지하던 지팡이로 홍해를 가르고 반석을 갈라서 물을 내는 모세의 그 능력의 지팡이, 거기 하나님이 역사하신 거지.
주여, 주여,
모세 개인으로 봐서는 본인의 고백 맞다나 늙고 어눌한 모세였지만, 그러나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하나님의 백성들을 막 출애굽시키는 거예요.
주여.
광야를 가는 거예요. 모세의 손에 능력의 지팡이를 들려주셨던 하나님은 오늘 우리들에게 헌신의 각오를 요구하시는 거예요.
아멘.
우리가 감당할 수 있을 만큼의 그런 하나님을 향한 사랑의 표현을 요구하시는 거예요.
아멘.
내 양을 먹이라고 하는 그 베드로에게 주신 그 말씀이 여러분과 저에게 주신 그런 하나님의 음성입니다.
아멘.
오늘 저녁 이 말씀이
주여,
여러분의 삶에서 우리 주님이 나한테 내 양을 먹이라 그러시는데 뭘 먹여야 되나?
주여, 주여, 주여.
내 양이 누군가? 여러분 곰곰이 묵상하고 그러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이 말씀 붙잡으시고, 아, 이건 그때 베드로에게 주시고 말은 말씀이 아니야.
주여.
나에게 그대로 적용하라고 주신 말씀이야. 이 말씀 붙잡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여. 아멘.
부족하고 허물 많은 인생을 들어서 하나님
주여.
일꾼 삼으시고 각자 믿음의 분량대로 사명 주시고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 아버지의 일을 충성스럽게 감당할 수 있는 귀한 믿음과 은혜 주심을 감사합니다.
아멘.
주님, 오늘 이 밤에 주님이 우리들 마음속에 찾아오셔서 성령님을 통해서 말씀하시고 역사하신 줄 믿습니다.
아멘.
내 양을 먹이라 말씀하시는 우리 주님의 음성을 듣습니다.
주여, 주여. 아멘.
주님, 우리들 믿음대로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준 양이
주여, 주여,
누구인지 무엇을 해야 하는지 우리들 믿음대로 깨닫게 도와 주시옵소서.
주여. 아멘.
우리 각 심령이 주님으로 인해서 온전히 영으로 기뻐하며 감사하며 찬양하며 영적인 군사로 이 시대 우리들 세상과 죄악을 이기고 영적인 군사로 승리하는 삶을 살게 도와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우리 아버지여.